나는 대한민국에 사는 평범한 삼십 대이다. 내 또래들이 그렇듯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다. 취업, 저축, 재테크, 연애, 승진 등등 많은 것들이 지나가고 있고 이렇게 바쁜 시기를 보내다 보니 문득 나의 이십 대 때가 떠오른다. 내가 처음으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접했던 때이다. 비록 학점은 날렸지만 아직도 그때의 짜릿한 경험을 잊지 못한다. 광활한 판타지 대륙을 횡단하며 수많은 엔피씨와 세계관을 깊이 탐험했고 그 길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 함께 던전과 레이드를 도전하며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가장 큰 희열을 느꼈다. 클럽, 카지노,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진출까지 그 무엇도 리치왕을 처음으로 공략했을 때보다 큰 희열을 주지 못했다. 그런 내가 다시 와우에서 느낀 인생에서의 가장 큰 행복을 회상하며 복귀하고자 한다. 이미 너무나 많은 확장팩이 나와 와우라는 게임을 변화시켰고 내가 알던 와우는 이미 죽었지만 나에게 너무나 아름다웠던 와우에서의 과거를 잊지 못해 이렇게 다시 와우로 복귀하고자 마음을 먹었다. 어찌 보면 내 인생에서 마지막으로 오로지 나만 생각하면서 게임에 몰두할 수 있는 시기이니 나는 내 인생에서 마지막으로 아제로스에 뛰어들려 한다. 그리고 이 영상은 나와 같이 와우에서 작을 수도 클 수도 있는 추억을 가지고 있는 평범한 이들에게 공유하는 이야기이다.